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9장 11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9장 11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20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떠나가니라. 이에 돌아다니며 마술하는 어떤 유대인들이 시험 삼아 악귀 들린 자들에게 주 예수의 이름을 불러 말하되 내가 바울이 전파하는 예수를 의지하여 너희에게 명하노라 하더라. 유대 한 제사장 스게와의 일곱 아들도 이 일을 행하더니 악귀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 하며 악귀 들린 사람이 그들에게 뛰어올라 눌러 이기니 그들이 상하여 벗은 몸으로 그 집에서 도망하는지라. 에베소에 사는 유대인과 헬라인들이 다 이 일을 알고 두려워하며 주 예수의 이름을 높이고 믿은 사람이 많이 와서 자복하여 행한 일을 알리며 또 마술을 행하던 많은 사람이 그 책을 모아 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 앞에서 불사르니 그 책값을 계산한 즉 은 5만이나 되더라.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아멘. 거룩하고 복된 주일 이른 아침부터 예배로 나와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고 여러 직분의 자리에서 섬기신 후에 은혜와 응답을 사모하며 다시 예배의 자리로 모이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거듭하여 예배 드리실 때 은혜와 응답도 거듭하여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은 성령의 계절 마지막 주일입니다. 다음 주부터는 아기 예수의 오심을 기억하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대림절이 시작됩니다. 그동안 성령의 사람들에 관한 말씀을 나누면서 성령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데 필요한 교훈과 도전을 나누어 왔습니다. 지난 6개월 동안 힘써 성령의 사람으로 살면서 아기 예수께 예물로 드릴 성령의 열매들을 많이 결실하시고 준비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준비 많이 되셨습니까?
우리 노회는 10월 셋째 주를 추수감사절로 지키지만 세계교회는 지난주 11월 셋째 주를 추수감사절로 보냅니다. 한 해 동안 동행하여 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소득의 열매를 결실하고 추수할 수 있었음을 감사드리는 주일로 지키는 동시에 신앙의 열매도 결실하여 추수한 것을 감사드리며 대림절로 나아가기 위한 절기로 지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년 이맘때가 되면 성령의 계절이 끝나고 대림절이 시작되는 이맘때가 되면 아기 예수께 드릴 신앙의 예물이 준비된 성도와 아직도 준비가 덜 된 부족한 성도들, 이렇게 두 성도로 나뉘게 됩니다. 교회력은 매년 형식적으로 반복되는 관습이 아닙니다. 개인으로든 온 세계든 언젠가 종말의 때를 맞이하게 됩니다. 개인의 종말은 죽음이 되겠고 온 세계의 종말은 예수님 다시 오시는 그날 최후의 심판날이 됩니다. 결국은 주님과 한 번은 마지막 시간을 갖게 되면서 결산을 하게 될 터인데, 이것을 준비하기 위한 것이, 이것을 훈련으로 대비하는 것이 교회력입니다. 잘 준비된 모습으로 주님 앞에 설 수 있도록 교회력을 따라 신앙생활 잘 하시고 경건훈련 잘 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도 두 종류의 사람이 나옵니다. 신앙생활 잘한 사람, 경건훈련 잘한 사람, 예수님 만난 사람, 그래서 성령 받고 은혜 받고 능력 받은 사람 누굽니까? 11절, 12절에서 설명되고 있는 바울이라는 사람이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에 정반대되는 사람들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신앙생활 잘 하지 않았습니다. 경건훈련 잘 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 못 만났습니다. 그래서 성령도 못 받고 은혜도 못 받고 능력도 못 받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또 나오고 있습니다. 누굽니까? 13절에서 16절까지 설명되고 있는 스게와라는 제사장의 일곱 아들들, 그런 사람들입니다. 성령의 사람 바울은 어떤 열매를 맺습니까? 치유의 열매, 회복의 열매, 생명의 열매, 승리의 열매, 영광의 열매를 맺습니다. 그런데 스게와 제사장의 일곱 아들들은 어떤 열매를 맺습니까? 악귀로부터도 무시를 당합니다. 내가 바울도 알고 예수도 아는데 너희는 누구냐?
제사장의 아들들인데도 예수의 이름을 빙자하여 악귀를 대적하는데도 그들의 선지자 노릇은 악귀조차도 인정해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악귀 들린 사람으로부터 폭행을 당합니다. 옷을 다 빼앗기고 벌거벗은 몸으로 도망가는 망신을 당합니다. 패배를 당합니다. 오늘 본문이 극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처럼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 성령의 동행하심, 보호하심, 인도하심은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필수사항입니다. 다 바울과 같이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스게와 제사장의 일곱 아들들처럼 대충 신앙생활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성령을 의지하지 않고 성령 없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신앙생활 하려고 하는 모습들을 우리 주변에서 안타깝지만 적지 않게 보게 됩니다. 성령의 동행하심, 보호하심, 인도하심을 귀찮게 여깁니다. 자기 지혜와 능력으로 신앙생활 잘해 나갈 수 있다고 자신만만하게 여깁니다. 하지만 그러다 어떻게 됩니까? 스게와 제사장의 일곱 아들들처럼 되고 마는 것입니다. 성령은 우리와 어떻게 함께 하십니까? 성령은 우리와 말씀으로 함께 하십니다. 우리의 눈과 귀를 통해 우리 마음 안으로 들어오십니다. 우리가 성경을, 제가 종종 하는 말이지만 성경은 덮어놓고 믿는 책이 아닙니다. 으레 성경엔 좋은 말씀 있겠지요. 그렇게 믿으시면 안 되고 펼쳐놓고 읽으면서 믿으셔야 됩니다. 성경 통독하셔야 되고 성경 묵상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성경을 읽을 때 우리 눈을 통하여 성령이 우리 안으로 들어오십니다. 예배에 충실하게 성실하게 참석하셔서 하나님 선포되는 말씀을 자꾸 들으실 때 그 설교를 통하여서 귀를 통해서 성령이 우리 마음 안에 들어오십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을 감동시키시고 우리 마음 안에 확신이 일어나도록 하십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손발을 통하여서 성령의 일에 동참하게 됩니다. 우리의 입술이 성령의 일에 동참하게 됩니다. 우리의 생각도 우리의 감정도 성령의 일에 동참하게 됩니다. 그렇게 전인격적으로 손과 발을 통하여 입을 통하여 생각과 감정을 통하여 전인격적으로 성령의 일을 하며 살아가는 성령의 사람, 그 사람의 모습이 성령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진짜 신앙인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성령의 도움 없이 우리 힘으로 아무리 성경 읽어도 내 지혜와 지식만으로는 진리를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성령께서 빛을 비추어 주셔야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도 성경 안에 나오는 그 말씀이, 또 설교 말씀을 들을 때도 내 귀를 통하여 들리는 성령의 음성이, 주님의 음성이 나를 향하는 말씀, 나를 위한 말씀, 나를 살리는 말씀으로 알아듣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도움 없이 성경 읽고 말씀 들으면 옆구리 쿡쿡 팔꿈치로, 아내 옆구리, 남편 옆구리 쿡쿡 찌르면서 야, 목사님이 네 얘기하신다. 아닙니다. 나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남 들으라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들리게 됩니다. 그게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 말씀을 들을 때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설교를 통해서 말씀의 씨앗이 내 안에 떨어진다 하여도 내 거칠고 굳어진 심령을 내가 스스로 부드럽게 개간할 수 없습니다. 성령께서 내 이 완악한 마음을 먼저 녹여주셔야 그 말씀의 씨앗이, 진리의 씨앗이, 생명의 씨앗이 떨어졌을 때 제대로 심기게 되고 자라나서 열매 맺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 아무리 다녀도 성령의 도움받지 않으면 성령의 열매가 신앙생활 가운데 맺혀질 수가 없습니다. 내 힘으로 열심으로 아무리 노력한다 하여도 예수님 찾아가 만날 수 없습니다. 예수님 언제 계셨습니까? 이 지상에 언제 계셨습니까? 2000년 전에 계셨습니다. 또 지금 어디 계십니까? 부활 승천하셔서 하늘에 계십니다. 내가 무슨 수로 2000년 전으로 쫓아내려가서 예수님 만나 그 음성 듣고 예수님 옷자락 만질 수 있습니까? 안 됩니다. 내가 무슨 수로 비행기를 탄들 로켓을 탄들 천국까지 올라갈 수 있겠습니까? 성령께서 만나게 해주셔야 2000년 전 골고다 십자가가 나를 위한 십자가였구나 깨닫게 됩니다. 그 예수님 만나는 거예요. 성령께서 만나게 해주셔야 부활 승천하신 영광의 예수님이 아, 나를 초대하시는 귀하고 복된 곳으로 나를 부르시는 주님이시구나 깨닫게 됩니다. 그게 승천하신 예수님 만나는 체험입니다. 이와 같이 성령의 사람으로 사느냐 아니냐 굉장히 큰 차이입니다. 바울과 스게와 제사장의 일곱 아들들 차이 나는 것처럼 분명하게 나는 차이입니다.
성령의 사람, 말씀의 사람이라야 고난과 문제를 이길 수 있습니다. 성령의 사람, 말씀의 사람이 아니니까 내가 봐도 내 안에 성령이 없고 내가 봐도 내가 아는 말씀이 없고 의지할 말씀이 없으니까 당면한 문제와 고난을 이기려고 무엇까지 동원하게 됩니까? 마술까지 동원하게 되는 것입니다. 제사장의 아들들이 마술을 쓴다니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런데 성령이 없고 말씀이 없으면 뭐 다른 방법이 없는 것입니다. 마술 같은 것에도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기웃기웃거리고 굽실굽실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래봤자 악귀를 당해낼 수는 없지요. 그래서 성령 충만 꼭 받으셔야 된다는 겁니다. 말씀의 뿌리를 꼭 내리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령의 동행하심, 보호하심, 인도하심이 필수적인데도, 말씀의 뿌리 내리는 것이 필수적인데도 이걸 선택적으로 생각하면서 대충 신앙생활 하는 분들이 안타깝게도 한국교회, 현대교회에 많이 있습니다. 쓰여진 말씀인 성경이, 저도 그렇지만 아마 우리 성도님들 가정 보시면 이 책장에도 한 권 껴있고 저기에도 있고 내 책상에도 하나 있고, 우리는 정말 복받은 민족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정말 흔하게 넓게 퍼져 있습니다. 많이 있습니다. 굉장히 귀한 겁니다. 북한 같은 데서는 여기 서울에서 개성까지 택시로 한 2시간 걸리나요? 거기선 성경 함부로 못 갖고 다닙니다. 거기에 비하면 우리는 정말 말씀의 복이 차고 넘치는 그런 곳에 살고 있으면서도, 신앙생활 하면서도 우리의 실제 상황은 어떻습니까? 어떤 문제가 생기고 고난에 부딪히게 되면 세상 사는 가운데 말씀 가지고 기도하고 성령의 도움받아 뚫고 가려고 부딪혀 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판단 기준, 다른 행동 기준, 소위 말하는 세상의 지혜자들의 가르침을 따라서 자녀들을 기르려고 합니다. 사업을 하려고 합니다. 집을 사려고 합니다. 땅을 사려고 합니다. 주식을 사려고 합니다. 건강을 대비하려고 합니다. 그 판단 기준과 행동 기준 가운데 말씀이 없습니다. 성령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선포되는 말씀인 설교, 교회 안에서는 예배 드릴 때는 다 잘 듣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교회 문 밖으로 한 발자국 나가면 그때부터는 다른 길로 행합니다.
육신이 되신 말씀인 예수님, 다 잘 안다고 얘기는 하지만, 자랑은 하지만 사실은 만나본 적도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스게와 제사장의 일곱 아들들처럼 내가 만난 하나님이 아니라 바울이 전하는 예수, 바울이 만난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우리 특히 다음 세대들 가운데 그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부모 세대에서 그렇게 열심히 눈물과 기도로 길러놨는데 정작 본인들은 하나님 만나는 체험이 없어요. 그러니 그 만나본 적도 없는 주님께, 예수님께 내 마음속 왕좌를 내어드릴 리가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지요. 다 자기가 자기의 주인 되어 산다는 것입니다. 교회를 어렸을 때부터 오랫동안 다녔기 때문에 지금이 이제 조금 있으면 크리스마스 시즌 들어가는 것 다 알고, 아이고 왜 올해는 교회 크리스마스 트리를 장식을 합니까? 안 합니까? 늦습니까? 아유, 너무 잘 알아요, 그런 거는. 그런데 정작 아기 예수께 믿음의 예물 드릴 생각은, 준비는 못하고 산다는 것입니다. 평화로울 때 겉모습만 보면 그것만 가지고는 성령의 사람인지 말씀의 사람인지 신앙생활 잘하고 있는지 아닌지 분별이 잘 안 되죠. 그러나 문제와 고난에 탁 부딪히게 되면, 특히 사람의 지혜와 능력으로 어찌할 수 없는 악귀를 만나게 되면, 악귀와 마주치게 되면, 악귀에게 멱살을 잡히게 되면, 그러면 이제 그가 성령의 사람, 말씀의 사람인지 아닌지, 그가 신앙생활, 경건훈련을 잘 했는지 안 했는지 그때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마술이 무엇입니까? 고난과 문제 앞에 헛되고 쓸모없는 해결책, 그게 마술입니다. 우상이 무엇입니까? 고난과 문제 앞에 헛되고 쓸모없는 해결사, 그게 우상입니다. 평화로울 때는 누구나 다 해결책, 해결사 다 가지고 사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문제와 고난에 탁 부딪히게 되면 내가 지금까지 의존해왔던 게 마술, 우상이었는지 아니면 정말 성령과 말씀이었는지 그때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행동주의 심리학이라는 분야가 있습니다. 행동주의 심리학은 어떤 내용을, 어떤 주장을 하냐 하면, 마음이 아프다는 사람들, 마음에 상처가 있는 사람들, 이제 이 심리학자들이 연구를 해서 상담을 해서 도움을 주고 이래야 할 터인데, 그 마음이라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맹장이 터졌을 때처럼 이렇게 해부를 해서 들여다볼 수 있는 게 마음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행동주의 심리학에서는 자, 마음이라는 것을 어떻게 해야 더 잘 알 수 있을까? 무엇을 보아야 알 수 있을까? 아하, 저 사람의 행동을 관찰하면 마음을 헤아릴 수 있겠구나. 그래서 행동주의 심리학입니다. 그래서 이 행동주의 심리학에서는 역으로 이렇게도 얘기를 합니다. 그 사람의 행동을 잘 연구하여 관찰하여 예측까지 할 수 있게 되면 통제할 수 있게 되고, 통제할 수 있게 되면 교정도 할 수 있게 되고, 교정도 하게 되면, 행동을 교정도 하게 되면 역으로 상한 마음도 치료할 수 있다. 그렇게 접근을 합니다. 행동주의 심리학이 만능은 아니지만, 그러나 이분들의 관점에서 볼 때 배울 점이 있습니다. 행동주의 심리학에 따르면 내가 어떤 사람인지 어떻게 알 수 있느냐? 뭘 보면 알 수 있습니까? 나의 행동 요소들을 보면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아유 저는 크리스천입니다. 아유 저는 목사입니다. 아유 저는 거짓말 안 합니다. 그거는 제 얘기고요. 행동주의 심리학자들은 그렇게 자기소개하는 그 사람의 말을 듣는 것이 아니라, 말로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 요소를 봅니다. 무엇을 보느냐? 그 사람의 시간, 그 사람의 공간, 그 사람의 언어, 그리고 그 사람의 재물. 이것을 관찰하면 그 사람이 진짜로 어떤 사람인지 파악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시간을 쓰는데 어디에 시간을 제일 많이 쓰느냐? 돈 버는데 제일 시간을 많이 쓴다. 그러면 그 사람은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닙니다. 돈의 사람입니다. 또 그 사람의 공간, 주변 공간을 볼 때 그 사람의 주변 공간을 가장 많이 채우고 있는 물건이 무엇이냐? 그 물건이 그 사람의 분신입니다. 그 사람이 아주 귀하고 아끼는 그 물건, 그것이 그 사람의 분신, 그 사람의 인생이라는 것이죠. 내가 가장 많이 입에 담는 화제가 무엇이냐? 이것은 내가 현재가 어떻고 내 미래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를 보여주는 척도가 된답니다. 입만 열면 의심하고 불평하고 불만하고, 그건 뭐를 뜻하는 거예요? 나의 지금 현재가 뭔가 문제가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런 말을 계속하면 나의 미래도 그렇게 비뚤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어디에 돈을 가장 많이 쓰는가? 내가 건강을 위해 가장 많이 돈을 쓴다면 나는 그 건강을 우상으로 섬기는 사람입니다. 내가 돈을 내 자녀들을 위해 제일 많이 쓴다면 그러면 그 자녀가 나에게 우상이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행동주의 심리학이 절대 진리도 아니고 만능도 아닙니다. 그러나 이분들이, 이 연구자들이 하는 얘기가 우리에게 도전이 되고 교훈이 됩니다. 우리는 지난 6개월 동안 성령의 사람으로, 말씀의 사람으로 살겠다고, 살고 싶다고 그렇게 말하고 기도하고 그랬지만 실제로 우리의 시간과 공간과 언어와 재물은 어떻게 채워져 있습니까? 물론 모두가 목회자가 되고 선교사가 되자는 게 아닙니다. 그러나 성령의 동행하심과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을 정말 잘 따르는 장로, 권사, 집사가 교회 안에 많아지게 되고 또 말씀에 뿌리 내린 삶을 살아가는 회사원, 공무원, 직장인들이 많아지게 된다면, 그렇다면 교회 안팎에서 문제와 고난이 없을 수는 없겠지만 그 문제와 고난들이 말씀으로 성령 안에서 잘 다스려지게 될 것입니다. 마술과 악귀를 이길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마술과 악귀가 우리를 괴롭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건 현상이고요. 원인은 무엇입니까? 성령과 말씀을 우리가 붙들지 못하고 있다. 이것이 문제의 원인입니다. 이것이 핵심입니다. 지난 6개월 동안 성령의 계절을 이제 다 보냈습니다. 이제 다음 주부터는 대림절 기간이 시작됩니다. 그동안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 받은 그 귀한 선물들, 시간, 공간, 언어, 재물 어떻게 써왔는지, 어떻게 채워왔는지 돌아보시고 대림절 한 달이라도 성령의 사람, 말씀의 사람으로 나에게 주신 시간, 공간, 언어, 재물을 잘 선용하여서 기쁨과 감격 가운데 아기 예수께 가까이 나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성령과 말씀으로 마술과 악귀를 이기게 하시는 주님, 말씀을 통해 오직 힘써 구하여야 할 것은 성령과 말씀임을 다시 한번 깨닫고 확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에 힘입어 성령의 사람, 말씀의 사람이 되어 교회 안팎에서 주님께 기쁨과 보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육신의 연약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환자들 위해 함께 기도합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친히 어루만져 주셔서 깨끗하게 낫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마음으로 간병하고 있는 가족들에게도 영육간의 연약함이 들어오지 아니하도록 강건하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한 주 복된 주일을 마치고 이제 새로운